HJ중공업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9월 22일 월요일 장전 주말 핵심 포인트 잡아드릴 신인아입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 그동안에 저 많이 보고 싶으셨죠? 저도 보고 싶었습니다. 우리 2주 동안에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변수가 조금 많아가지고 여러분들 걱정 많으실 것 같은데, 자, 결국에 여러분들 다 수익 구간에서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아래 있는 따봉 모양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따라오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급하게 이렇게 방송을 켜게 된 이유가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보셨겠지만 이 트럼프가 전문직 비자에 연 1억 4천만 원을 때렸어요. 수수료 100배. 얘가 지금 뭐 관세나 뭐 이거 가지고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아 진짜 여러분들 확답지 나서 잠도 제대로 못 주무시고 할 것 같아서 여러분 두 발 뻗고 주무셔도 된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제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느냐. 얘의 뜻이 훤히 보입니다. 1번. 일단 조선은 걱정할 게 없어요. 왜? 얘가 이렇게까지 하고 있는 게 뭐예요? 미국 내 자국 미국인은요, 비자가 일단은 필요가 없죠. 미국인 고용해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지금 300명 구금 사태 때문에 북미 투자를 하려고 했던, 대미 투자를 하려고 했던 이 우리나라 한국 기업들이라던가 제대로 투자 발표도 못하고 위축돼가지고 쭈글쭈글 하고 있는데, 조선업은 업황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크게 빠지진 않고 하방을 받쳐주고 있는데, 상방을 뚫어내는 데 있어가지고 힘을 좀 눌려지는 느낌을 받아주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결론적으로 여러분들, 이제 조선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 한국에다가 러브콜을 보내는 상황이죠. 왜? 미국이 해양 패권에서 지금 중국에다가 뒤집니다. 이미 중국이 척수만 치더라도, 선박의 척수만 치더라도 압도적으로 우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미국은 어차피 신규 군함에 대해서 발주가 들어가줘야 돼요. 근데 지금 당장 너무 급하니까 유지 보수라도 하자라고 하고 있는 상태인데, 그래서 얘네가 해양 패권을 중국에다가 넘겨줄 생각이 아니다라고 한다면은 결론적으로 한국 조선업에 얘네가 계속 우리 좀 부탁할게 부탁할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강점을 가진 게 우리 조선업황이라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에 우리는 또 우회하는 법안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발견이 될 가능성이 있고, 아니면 미국인을 좀 써달라라는 부분인데, 사실 뭐 됐고 그거보다 지금 더 빠르게 얘네가 하려고 하는 게 뭐예요? 이 조선소에 대한 것도 그렇고 인력 문제도 있고 이게 다 기술력이 들어가기 때문에 한국에서 건조를 하게끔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럼 뭐예요? 비자고 뭐고 필요 없어요. 한국에 건조할 수 있도록 지금 뭔 얘기가 나왔었습니까? 존스법 그리고 번스톨레프슨법 이거에 대한 우회 법안을 논의를 하겠다라고 하면서 주말 동안에 지금 계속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이 내용에 대해서 발표가 되더라도요. 바로 우리는 비자고 뭐고 슈팅, 잭팟이 날아갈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MRO에 대해서 아무튼 한국에서 해가지고 가면 된다라는 거고, 자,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필리 조선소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미국인을 많이 고용을 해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다. HJ중공업은요, 지금 연내에 MSRA에 대해서 지금 계약 체결을 앞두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이거 따내게 되고, 그러면 그 이전에 법안으로 통과까지 되게 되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MRO랑 군함 수주는 여기에서 쏟아지게 되고, 오히려 그러면 노이즈가 지금 아직까지 발생하고 있지 않은 HJ중공업에 대해서 수혜가 더 크게 터질 수가 있겠구나. 요렇게 봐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조선업이 지금 미국의 입장에서 우리나라를 크게 때리거나 얘네가 콧대를 높일 수 있는 위치가 아니다는 거. 이게 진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키포인트다라는 거거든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믿어봐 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잡아내게 됐을 때 본격적인 반등 시세가 언제 출발을 하냐. 자, 우리가 34,000원대 이 가격을 계속 뚫지 못했었던 이유가 뭐예요? 여기에는 투자 경고를 계속 때려 맞으면서도 끌어올렸고 의도적으로 가격 조정을 막 해가면서 만들어내게 됐는데, 얘네가 지금 여기에서 한 번 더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게 이제 투자 경고에 대해서 해소를 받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서 또 위험 재지정 경고를 받은 다음에 지금 아직 투자 경고를 받고 있어요. 24일자에 원래 해제 요건일이었거든요. 근데 그 가격을 계속 밀어붙이면서 매집도 들어오고 했었었는데, 자, 여기에 대해서 갑자기 이런 변수를 떨어뜨려요. 우리 2천억 유증에 대해 가지고 유암코랑 또 신규 사모펀드랑 해가지고 얘네가 출자에 들어가지 않겠다, 블록딜하는 거 아니냐, 이런 악재로 보이는 기사를 의도적으로 내비치더라고요. 그러면서 가격이 빠졌다라는 건데, 얘네가 아직 물량 자체를요 더 흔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주말에 이런 노이즈 변수라는 거는 얘네에게는 좋은 밑밥이 돼요. 그러면 우선적으로 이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좀 받치려고 하는데, 우리가 금요일자에 장 막판에 보면은 반등이 나오고 물량 매집이 들어왔는데 개인 투자자의 물량이 조금 더 나오다 보니까 이 물량을 또 받아내는 모습이 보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거는 얘네가 어디까지 털 것인가 라는 부분인데, 자, 25,300원 자리 있죠. 여기 구간까지 이게 가장 최종 마지노선이라고 보고 있어요. 이미 반등 줬던 거요. 똑같이 아래꼬리 털면서 말아 올려줄 수가 있고 이 자리 정도 되면은 마음 편하게 매집을 해서 저점 매집해서 물량을 싹 쓸어 담을 수 있거든요. 왜냐면 어차피 얘네도 다시 반등하고 이 악재를 털고 올라갈 거를 알기 때문에 최근에 매도했던 물량들을 어떻게 다시 주워 담아야 된다는 거예요. 보세요. 26일자만 해도 자신있게 배팅이 들어갔어요. 자신있게 배팅이 들어갔는데 보세요. 26일자의 가격 어떻게 됐나? 장대 음봉 떨어지기 직전의 가격이다라는 거고요. 고가가 33,750원, 종가도 33,000원대예요. 그럼 얘네가 물량 털고 25,000원 보면은 당연히 털었던 물량만큼 저점에서 그걸 쓸어 담아줘야 되는데 그 움직임새에 얘네가 어마무시한 자금들이 들어오는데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겠죠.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타이밍을 기다린다라는 거고 이 패턴에 대해서 제가 미리 여러분들께 잡아드리고 갔었잖아요. 그 이유가 뭐예요? 우리 엘리어트 파동 이론. 자, 상승 1파 나와줬고요. 2파가 나온다. 2파의 시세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우리 5일선에 대해서 추세 라인을 타주고 있는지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5일선 이탈 나오니까 여기에서 수익 일부 챙겨두고 눌림목에서 제가 여기 25,000원, 26,000원 밴드에서 잡아보자 말씀드렸죠. 여기에서 다시 수급, 저점 매수 들어오면서 받쳐내게 되면은 반등의 본캔들이 뜨게 되고요. 그러면은 다시 시세 3차 파동을 만들어내는 자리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익 실현하고도 저점에 잡을 기회 있으니까 요 상승 3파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우리 직전 34,000원에 막히지 않습니다. 막히지 않고요. 자, 요런 식으로 뚫어내게 되면서 전고점 뚫고 자, 피날레의 본캔들이 나오게 돼요. 자, 여기에서 계속 올라가는 경우도 있겠지만 보편적으로는 3파 이후에 조정을 보이고 또 새로운 시세 파동을 만들어내면서 올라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3파 고점에서는 우리 매도, 전략 매도 쳐줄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아직 아니다. 지금은 우리 요 눌림목 자리를 잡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평단이 너무 높으신 분들은 여기에서 평단 낮추는 전략 취하면 돼요. 어차피 여기 전고점 뚫어내는 가격 기회 줄 거니까 거기서 팔면 수익이거든요. 뭐 진작에 밑에서 사신 분들이라면 그대로 홀딩해서 전략을 취하면 되겠지만 뭐 만일 지금의 가격에서 나는 수익불이 깜빡깜빡이다거나 고점에서 들어와가지고 나는 지금 손실 중이다 하시는 분들은 꼭꼭 이 시나리오 참고를 하셔가지고 대응 전략 잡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신용매매 물량에 대한 우려가 없어요. 얘네 같은 경우에는 빚을 져서 투자를 하다 보니까 실제로 10% 올라갈 수 있는 상승인데 얘네는 1% 뛰기, 2% 뛰기만 해도 바로 매도를 쳐버려요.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그냥 잡스러운 물량들이 섞여가지고 올라가야 되는데 자꾸 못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는 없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세력들도 제대로 올라가기 위해서 신용잔고를 턴다거나 공매도를 턴다 이런 이야기 많이 들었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이 신용잔고가 아예 없기 때문에 다음번 나올 상승들도 굉장히 힘있게 나오면서 주가가 가볍게 슈팅을 쭉쭉 뽑아낼 수가 있다. 충분히 조정 구간까지 겪었기 때문에 더더욱 올라갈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주가의 등락률이 커야지 시세 상승도 큰데 흔들기도 조금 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루 중에서도 우리 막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기분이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어요. 오전에 올랐는데 뭐 오후에 떨어진다거나 아니면 오전에는 떨어졌는데 오후에는 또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하루에 대응을 잠시 까딱 잘못했다가는 개미들의 무덤이 될 수도 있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철저히 우리는 예측 시나리오대로 대응을 하면서 당일 당일의 실시간 이 움직임 동향에 대해 가지고 대응의 영역으로 잡아보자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결국 가장 궁금하신 게 뭐예요? 결국 매수를 하루 동안에서도 최저점에서 잡고 싶고 하루 동안에 가장 비싼 최고점에서 팔고 싶고 그리고 제대로 목표 주가까지 끌고 갔을 때 얼마를 찍었을 때가 최고점인가 이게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대응이 혼자서 하기 어려우신 분들 위해서 실시간으로 우리 HJ중공업 주주님들과 소통하면서 매수 매도 타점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 새벽까지도 주말까지도 이렇게 모든 공시라던가 뉴스들 확인을 하면서 거기에 맞게끔 시나리오 대응 전략으로 적극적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수익 챙겨두고 여기 저점에서 다시 잡아가고 이렇게 잘 대응을 하고 있고 수익 더 극대화할 수 있는 타점 딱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평일이고 주말이고 밤낮 다 상관없습니다. 상단에 제가 지금 잠시 띄워드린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5401-7704번. 자, 여기로 여러분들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써서 남겨주시면은요, 타점 잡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한 번도 빠짐없이 받아가셔서 꼭 안전하게 수익 내시고, 특히나 지금 뭐 3만원대, 29,000원대, 2만원 후반대 가격대 들고 계신 분들은 꼭꼭 체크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이거 그대로 안 따라하셔도 되잖아요. 어떤 가격 전략이 오는지 확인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대응을 해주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들 수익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수익 내고 나셔가지고 다시 한 번 더 제 영상 와주셔서 댓글에 수익 나게 해줘서 고맙다, 수익 봤다 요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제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봐주시는 분들과 좋아요, 구독 눌러주신 분들이 많은 이유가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노이즈를 줄 만한 이슈와 관련해가지고 유상증자에 대한 이유, 이거 변수 뜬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 분들 계셔가지고요. 요 노이즈도 제가 완벽하게 여러분들께 어떤 방향성이고 진실 팩트는 무엇인지 잡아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 그 전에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께 이 같이 월급 프로젝트 진행했잖아요. 100만 원으로 시작해서 우리 한 달 동안에 매달 생활비 2, 300만 원 정도 더 벌어가자고 지금 한 달에 이 절반하고 조금 더 지나가고 있는 지금 이 상황에 150, 160 정도 벌어가고 있어가지고 자, 요거 올해 우리 플랜으로 한 달 플랜 가득 잡아가지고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참여하시는 방법 설명을 드리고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종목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요. 삼성증권, 키움증권, 미래에셋, KB, 한투, NH까지 이 모든 증권사에서 현재 검증이 끝난 종목이에요. 그래서 증권사 큰손들에게만 따로 알려주고 있는 종목인데 제가 거두절미하고 여러분들께 모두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지금 이 AI 세상에서 엔비디아 주가가 하늘을 찌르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요 엔비디아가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가는 이유가 지금 이 AI 세상이 현재 다가왔는데 여기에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방대한 컴퓨팅 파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필수적으로 필요한 게 바로 요 엔비디아의 이 GPU인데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현재 이 GPU의 전 세계 시장 90% 이상을 장악을 하고 있는 게 바로 요 엔비디아예요. 전 세계적으로. 근데 이 엔비디아의 GPU를 만드는데 필요한 필수적인 부품이 뭔지 아세요? 바로 HBM입니다. 자, HBM 메모리인데요. 자, 원래는 이 메모리를 이렇게 옆으로 넓게 붙였잖아요. 근데 요 HBM은 이 메모리를 아파트처럼 세로로 적층을 해가지고 쌓아 올린 거기 때문에 칩을 이것보다 훨씬 더 많이 그리고 빠르게 데이터 처리를 가능케 만들어 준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AI 시대의 필수 불가결적 요소이고 미친 듯이 이 수요가 폭발을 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돈 냄새가 싹 맡아지는 이유가 이게 사실 우리나라 메모리 반도체 명불허전 초강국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탑급으로 가장 강하거든요. 공급 시장을 손에 꽉 쥐고 있다라는 거고, 그래서 젠슨황도 이 HBM에 대해서 발빠르게 선점하기 위해 가지고 요렇게 이재용 회장이랑 포옹도 하면서 빅딜 기대감이 최근 시장에서 올라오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삼성전자의 주가도 잘 올라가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무거운 주식이 과연 어떤 이유를 세력들만 알고 있길래 이렇게 미친 듯이 내부적으로 기대감과 순매집세를 밀고 들어오는 거냐 이 말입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아, 나 그러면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사야 되나? 아니죠, 여러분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물론 오르겠죠. 근데 자, 우리 과거에 한번 볼게요. 자, 2023년에서 2024년도 뭐 supercycle shortage 이슈가 나오게 되면서 삼성전자가 고점까지, 바닥 대비해서 고점까지 60%, SK하이닉스가 220% 상승을 보여줄 때 사실 공급처로 제주반도체, 한미반도체가 900%, 920%, 그리고 시간은 훨씬 더 단축된 시간 안에 잭팟을 터뜨렸다라는 걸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HBM 최강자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공급처를 가지고 있는 주가 펌핑은 이런 대형주 대비 9배 이상 더 빠르게 폭등을 만들어주는 이 주식을 매수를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요 종목 첫 번째, 이 반도체 핵심 제품 세계 시장 점유율 1위를 달성한 종목입니다. 두 번째, 창사 이래 최대 수주를 달성한 기업이고요. 세 번째, 여기에 무상증자까지 예상이 되는 종목이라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정말 매력 있는 팔방미인 같은 종목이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그래서 이 종목 얼마나 대박이 날 거냐 이거잖아요. 이 무상증자라는 게 내가 한 주를 보유하고 있으면 한 주, 아니면은 10주를 보유하고 있으면 10주 이런 식으로 비율에 따라 무상으로 공짜로 주식을 더 주는 거라 가지고 주식에 있어서는 최고의 호재입니다. 이 무상증자 이야기만 떴다라고 한다면 미친 듯이 잭팟이 터진다라는 건데 이 주식을 한다는 온갖 사람들이 그래서 이거 받으려고 줄 서서 매수를 하거든요. 그러면 원래 10,000원이었던 종목이 2만 원, 3만 원 계속 주가가 올라간다는 거죠. 근데 요게 3만 원 가기 전에 2만 원에서 잡으면 더 좋고 2만 원 가기 전에 10,000원에서 조금이라도 더 저점일 때 이 종목을 빠르게 잡으면은 주가가 계속 어차피 올라가니까 요 수익금대로 기존 주식을 매수한 대로 수익을 보고 무상증자까지 받게 된다면은 요거까지 또 불려내가지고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건데, 자, 반대로 요 종목들 여러분들 이미 주가가 10,000원짜리가 10만 원까지 오르고 나서 그때 가서 늦게 잡으면은 당연히 중간중간 타고 올라올 때마다 앞에서 더 미리 잡은 사람들보다는 이 수익률 차이가 월등하게 내게 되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고점에서 들어가지 말고 미리미리 지금 저점에서 잡아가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이 큰손 매집주 나오자마자 굉장히 빠르게 물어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다른 투자자들보다 저점에서 훨씬 빠르게 기회를 잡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매매 동향 보시면은요, 세력들은 기회가 왔을 때 빠르게 쓸어가고 있는 모습이죠. 지금 주포가 누구인지 헷갈릴 정도로 주요 세력들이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고요. 동시에 개인은 계속 뭐라고 있다? 매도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주가 상승의 가장 이상적인 모습인데, 한마디로 이 내용을 세력들은 너무나도 좋은 거를 알고 계속 매집을 하고 개인들은 이 호재에 대해서 품고 있는 거에 제대로 된 이 시그널을 모르니까 매도를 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이 세력들의 매집이 계속 이어지다가 딱 끝나게 됐을 때부터 급등이 터져 나온다라는 거거든요. 추격 매수니 추가 매수니 이런 거 할 틈도 안 주고 주가를 계속 미친 듯이 쇼팅을 쏘아낸다는 거예요. 보유자의 영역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요 매집이 끝나기 전에, 급등이 터져 나오기 이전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큰손 싹쓸이 매집주를 무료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조만간 이 바닥권 돌파가 예상이 되는 긴급한 상황으로 나노신소재의 1500% 성장 스토리를 능가할 단돈 여러분들 요 10,000원짜리 한 장으로도 매수를 충분히 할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지금 맥점 자리에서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고요. 받아보시는 방법, 상단에 띄어져 있는 전화번호 010-5401-7704번, 5401-7704번으로 두 글자 큰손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종목명 공개와 함께 여러분들 이 매수부터 매도까지 오차 없이 가장 비싸게 파실 수 있는 가격 전략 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이 기회 알아보고 얼마만큼의 큰 돈을 벌어갈 수 있는 이 큰손들에게만 공개되고 있는 종목인지 알아보실 분들은 큰손 두 글자 남기셔서 문자 받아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가져가실 분들만 가져가시고 저희는 또 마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유상증자에 대해서 처음 이야기가 나왔던 게 6월 달에 지금 HJ중공업 2천억 투자 유치에 LSP 이 private equity랑 유암코가 이 3자 배정 방식으로 들어오겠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 후순위로 원래 지금 최대주주 에코프라임 퍼시픽이 후순위로 출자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근데 선순위로 이야기를 했었던 얘네가 참여를 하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서 지금 시장에 뭐 block deal 나오는 거 아니야? 돈 모자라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노이즈가 발생을 한 건데, 자, 중요한 거 얘네 뭐예요? 얘네 돈도 들어오고 뭐 에코프라임 퍼시픽이 돈이 들어와도 좋죠. 그런데 지금 LSP랑 유암코도 어차피 얘네 사모펀드거든요. 사모펀드 뭐예요? 이익을 위해서 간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이익을 위해서 얘네가 뭘 할 수 있어요, 결국에? 그럼 얘네가 언제든 주가 마음대로 올렸다가 주가 마음대로 떨어뜨리고 이런 식으로 굴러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만일 후순위에 최대 주주가 가져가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새로운 변동이 생길 확률이 좀 줄어들게 된다라는 거고, 두 번째로 아예 이 HJ중공업을 제대로 밀어줄 조선과 관련된 부분에서 인수가 터져 나오게 될 경우에는 이거는 그야말로 더 잭팟이 되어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것 때문에 흔들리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는데 지금 조금 복합적인 영향이다. 자, 우선적으로 지금 HJ중공업이 빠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 기술적인 분석으로서의 차트 자리 2파의 상승 고점을 찍었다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에 대해서는 이 흔들기가 나올 수밖에 없었던 34,350원에서 한호가라도 튀면 또 결국 이 투자 경고를 피하지 못하고 거래 정지가 되게 될 건데, 그랬을 경우에 털리는 이 물량들의 여파에 대한 부분들, 요 두 가지가 가장 크게 작용을 하고 있을 때 지금 악재성으로 보이는 보도가 나오고 있는 건데, 일단 악재성으로 보이는 보도의 내용에 대해서는 진실과 다를 수 있고 더 큰 호재를 불러와 줄 수가 있다라는 내용, 그리고 투자 정지 요건이라던가 2파를 찍고 나서 3파를 준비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대응이 지금 충분히 가능한 자리에 왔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이 해소가 됐을 때 결국에 우리 바닥을 찍고 다시 재반등의 시세를 만들어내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결론적으로 이 유증이 들어오게 됐을 때요. 최대 주주도 자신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얘네도 차익 실현을 한 번 해서 비중을 줄여냈기 때문에 921억의 차익 실현을 해놨기 때문에 그럼 이게 대략적으로 1,000억이잖아요. 그러면 본인 자금 1,000억만 들여가지고 들어올 수가 있다는 거고 비율을 늘려낼 수가 있고요. 보호예수 물량이 1년이 걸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는 결론적으로 이 3자 배정 유증이 절대 여러분들 나쁘지 않아요. 결국 우리한테 돈을 걷어가지고 뭘 하겠다라는 게 아니잖아요. 본인이 자신 있고 전망이 너무 매력적이니까 본인 돈으로 들어가겠다는 건데 이게 최대 주주다. 뭐 다른 물량이 희석될 필요도 없고 이미 인지가 됐었고 이 물량 자체가 비율이 예전에 있었던는데 거기에 대해서 더 돈을 실어주고 그러면 전망에 대해서 최대 주주가 이 비율을 갖고 있는 거에 대한 상당히 기대폭이 커지겠구나. 그러면은 보호예수 1년 동안 1년 뒤에 또 어마무시한 시세 상승이 나오겠구나. 왜냐? 얘네도 시세 차익으로 수익을 거두고 이 지분을 점점 줄이면서 또 의결권 넘기고 자기가 잘 만드는 거에 대해 가지고 이 조선에 진짜 힘을 실어줄 수 있는 곳에 대해서 인수 이야기가 나와줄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작업으로 주가를 계속 밀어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단기적으로요, 여러분들 최대 주주도 생각이 있는 게 뭐냐면은 부채 비율을 한때 750% 찍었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지금 어떻게 줄여냈어요? 얘네가 보면은 자금과 뭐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가격대를 부채비 자체가 지금 얼마로 떨어졌다? 500%. 500%로 떨어졌다. 근데 지금 이번 유증으로 인해 가지고 300%로 떨어뜨리겠다라고 했어요. 재무구조 개선만으로도요, 주가를 올려낼 수 있는 역할을 해줄 수가 있어요. 당연히 빚이 줄어드니까, 재무가 좋아지니까. 그런데 이게 또 뭘 역할을 해주냐. 이게 빚이 줄어들게 됐을 때 사실 우리가 뭐 대출을 받으려고 해도 내가 뭐 카드값 뭐 이만큼 끌고 났어. 막 대출도 막 산더미 마치 있어. 그러면 내가 추가적으로 빌릴 수 있는 돈이 뭐예요? 줄어들게 되겠죠. 근데 이거를 미리미리 갚아가지고 조그맣게 만들어 놓은 거야. 그러면 내가 새로 땡길 수 있는 돈은 더 커지겠죠. 자, 이 얘기를 왜 드리냐. 이게 RG라는 거예요. RG라고만 들으면 어렵잖아요. 요렇게 보면은 되게 쉽죠. 이거를 대비를 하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더 큰 돈을 땡기려고. 더 큰 돈이 뭐냐? 이 RG가 뭐냐? 조선업에 대해서 얘네가 신규 주문을 받아가지고 발주를 하게 됐을 때 이 선수금에 대한 환급 보증이 더 탄탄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수주를 따내는 곳간을 더 많이 늘리기 위해서 이런 작업이 들어간다라는 건데, 그럼 뭐예요? 아, 지금 벌써부터 우리 수주 준비하는구나. 연내에 우리 아까 제 MSRA 계약 체결하고 나면은 이 계약 조건이 있어야지만 미국의 군함을 건조하거나 MRO를 하거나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조선 빅3 중에서 지금 빅3가 모두 이거를 따는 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중소형으로 있었던 HJ중공업이 들어간다라는 거니까 얼마나 큰 호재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주가가 엄청나게 잘 올라왔던 이유가 여기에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두 가지 전망할 수 있죠. 재무 줄여서 좋다. 그리고 두 번째, 괜한 다른 자금 들어오는 게 아니라 최대 주주가 그대로 가지고 가는구나. 그러면은 의결권이나 이거에 대해서도 완벽하게 잡고 있는 가능성이 커지게 되고, 그리고 만약에 얘네가 지분을 차익 실현을 한다고 했을 때 지금 미국 쪽에서도 조선업 인수 엄청 하고 싶어 하거든요. 자, 그러면 미국이 인수하겠다 하면 어떻게? 산은에서 또 나서줄 거 아닙니까? 자, 요런 식으로 이 매물이 나왔을 때에서도 굉장히 역할을 많이 해주는 게 얘가 그냥 단순히 사모펀드가 가격만 올리려고 만들어낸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조선방산 1순위 기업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지금 현재가에서 메리트가 크게 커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이 세력들과 주포들이 가격을 올리기 위해서 충분히 자리를 잡고 나면은 지금까지 우려로 만들었었던 얘기 쏙 들어오고 나고 우리 지금 기다리고 있는 대기 호재들 하나씩 둘씩 터뜨려주면서 주가 반등을 만들어내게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요. 결국에 우리가 예측한 대로 조정의 폭이 나온다. 하루하루 떨어진다고 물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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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지쳐버려요. 그리고 제대로 물타야 될 때 비중이 이미 너무 커져서 내 총알은 부족한데 제대로 이거를 진짜 타점 물타기가 필요할 때 써먹을 수 있는 돈이 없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다려주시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수익 실현해두시고 일단 절반 수익 실현해두고 나면은 비중에 내 현금이 생기게 되니까 그 현금으로 다시 저렴할 수 있을 때 비중 키워가지고 두 번째 돌파 상승 때는 어때요? 여기에서 우리 수익금까지 들어가니까 이 파이 폭이 커지게 되고 그때부터 1%, 5%, 10%, 30%, 50% 쭉쭉 올라갈 때마다 플러스 되는 수익률이 달라집니다. 자, 요게 바로 복리라는 거거든요. 주식 복리고 물타기고 분할 매수고 분할 매도고 뭐 어려워하실 거 하나도 없습니다. 왜? 제가 다 타이밍을 요때는 절반 파세요. 요때 얼마에 이 가격에 사세요. 요 타이밍들만 그대로 따라오면은 여러분들이 그동안 어려웠었던 분할 매수, 분할 매도, 물타기, 맥점 이런 것들 어려운 단어 하나도 모르고도요. 자연스럽게 겪어보시게 될 거예요. 여러분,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이야기 너무 잘 알고 계시잖아요.
백날 공부하고 듣고 하는 것보다 한 번만 딱 체감해 보셔도 되고요. 그대로 매매 진행하지 않으셔도 가격 전략을 받아보시면은요. 아, 요런 식으로 운영하는 방법이 있구나. 아, 요렇게 했을 때 주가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구나. 이거를 배워가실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다 많이도 필요 없습니다. 한 번만 딱 체감해 보셔도 느껴주실 수 있으니까요. 타점 받아가실 분들, 가격 전략 궁금하신 분들, 자, 왼쪽에 번호가 너무 작게 띄어져 있어서 위에 하나 크게 띄워드릴게요. 010-5401-7704번입니다. 자, 여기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 월요일 출발에도부터 바로 함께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와 관련된 움직임들 계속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꼭 지금부터라도 처음 보신 분들 저희 구독자가 돼주세요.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해주신 분들 월요일부터 여러분들 계좌에 빨간맛 상한가 부흥 엄청나게 많이 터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